그리고 밥도 같이 부담하면 더 비싼 거 먹을 것 같은데 괜히 조금 막 더 낮출 것 같고 그러면서 여행, 아, 이렇게 된다? 그럼 망치죠. 전 그래도 안 됩니다. 아무튼 그 친구에게 좀 솔직하게 얘기했으면 좋겠어요. 자, 두 번째 사연 한번 읽어볼게요. 어때요, 여러분? 좀 괜찮나요? 네. <laughs> 뭘 해도 괜찮다고 하겠지. 이따 후기 볼게요, 후기. 거기엔 찐이 나오니까. 자, 두 번째 사연입니다. 내 주변의 모든 사람들은 피자에 파인애플이 올라간 걸 잘 먹습니다. <laughs> 자, 웃는 의미가 여러 가지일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요, 고소한 피자에 뜨뜻 물컹한 파인애플이 섞인 식감이 마음에 안 드네요. 그래서 당당하게 밝혔습니다. 나는 파인애플 피자가 싫어. 그런데 그것을 싫어한다는 이유, 그 이유 하나만으로 주변인들에게 면밀히 조사를 받았으며, 조사까지 받을 일인가요? 그놈의 이상한 파인애플 때문에 소외감을 느낍니다. 이 꿀맛을 모르는 제 인생이 너무 아깝고 안타깝고 시도하다 보면 좋아질 거라고 하는데 나는 설득당해서 먹어야 합니까? 이거는 저한테 그냥 따지는 겁니까? 좋아지도록 노력해 봐야 합니까? 그렇습니까? 저는 사실 파인애플이 들어간 하와이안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이게 왜 싫다는 건지 사실 그 제 친구 사랑빛 친구 있잖아요.
네.
그 친구가 식성이 많이 바뀌었어요. 원래 피자에 파인애플 들어가면 야, 뭐야 그런 걸 먹어, 그냥 슈퍼 콤비네이션을 먹지. 한 번 먹을 때 다양한 맛을 느낄 수 있는 슈퍼 콤비네이션 얼마나 좋냐. 근데 왜 과일 왜 들어가는지 모르겠다 하고, 야, 내가 진짜 맛있는 데가 있어. 한번 시켜줄게 하고 시켜줬어요. 그러고 나니까 이제는 피자 먹을 때 파인애플 그 하와이안 피자만 찾더라고요. 왜 자기가 지금까지 그 맛을 몰랐는지 모르겠다면서 약간 그 파인애플의 그 달콤함이 피자의 느끼함을 약간 좀 싹 잡아준다고 해야 되나? 약간 좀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하지만 이 질문의 의도는 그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현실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싫어하는 게 뭐죠?
오이.
근데 제가 오이를 싫어한다는 것만으로도 조사를 받고, 사실 제가 오이를 못 먹는다고 하면 항상 질문이 똑같아요. 왜? 알러지 있어? 아, 그냥 향기가 싫구나. 아, 맛있는데? 뒤에 꼭 맛있는 데가 붙어요. <laughs> 네. 근데 만약에 이게 오이라고 가정을 했으면 야, 저는 저 죽어도 안 먹거든요, 진짜. 이게 그 향이 너무 싫어가지고 이분한테는 그게 되게 고통스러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현실적으로 그냥 반반 피자 드시면 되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아니, 여기 그 어디야? 여기 주변인들도 항상 그 한 가지 피자만 먹을 건 아니지 않을까요? 그래서 두 가지를 반반을 시켜서 너는 그거 먹어라, 난 이거 먹으면 되겠다 라고 얘기하는 게 더 현실적인 고민인 것 같습니다. 파인애플 피자가 왜 싫지? 파인애플 피자 싫어하시는 분 있나요? 아니, 그냥 무턱대고 없다고 하지 말고요. 지금 손 드신 분들이 여러 분 계시는데 왜? 한번 당당하게 한번 손 들어주세요. 괜찮아요. 헉? 왜 이렇게 많아? 대표적으로 왜 싫어요? 이유 딱 내가 볼 때 공통점일 것 같아. 달아서.
어.
안 맞아요? 예? 식감이 이상해.
뜨거운 파인애플은 맛없어.
따뜻한 과일. 나 진짜 맛있는 데서 한번 시켜주고 싶다. 다음은 피자 파티로 해야 되나? 네, 그렇습니다. 자, 네? 옆집이요? 바지요? 아, 맛집이요? 말해도 되는 건가?
네.
에이스 피자라고 있어요.
응?
알아요? 몰라요? 에이스 피자라고 성수동에 있어요. 근데 거기 그 파인애플 추가해서 먹으면 맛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왜 물어봤어요? 이렇게 반응이 뜨뜻미지근할 거면 늦었어요. 자, 다음 고민. 자, 마지막 하나만 더 읽어볼게요. 자, 사연, 네 번째 사연으로 읽을게요. 단톡에다가 노래가 안 나왔어요.
아.
단톡에다가 뭔가 기쁘거나 즐거운 일, 웃긴 일 얘기를 해주면 꼭 반응을 영혼 없이 하는 친구가 있어요. 키키키 짱! 난 이제 씻어야지! 하면서 뚝 끊어버리거나. 아, 열받는데. 와우 키키! 와우 키키! 이거 할 거면 왜 하는 거죠?
난 이제 피곤해서 자야겠다. 갑자기. 그러니까 이렇게 제 말에 대한 반응은 짱, 와우, 오, 헐. 이렇게 뜨뜻미지근하고 거기에 자기 뭐 하러 간다는 본인 얘기를 덧붙여서 흐름을 끊어버려요. 그래서 지적했더니 네가 네 얘기하는 것처럼 나도 내 얘기하는 것뿐인데 왜?
허와.
이러네요. 정말 그런 건데 제가 예민한 걸까요? 아니면 제가 알고 보니 그 친구를 싫어하는 마음이 생겨버려서 별뜻 없는 것도 안 좋게 보이는 걸까요? 원래는 이러지 않던 친구라 더 킹받아요. 전 이 킹받아요가 더 킹받는데. <laughs> 야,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해요? 짜증나요?
네.
막 인스타 막 뭐 이렇게 보다가 막 야 이거 봐봐, 야 이거 봐봐 너무 재밌다. 일식.
아.
미치죠. 아, 근데 이게 약간 좀 그런 게 있어요. 이게 제가 약간 좀 이제 항상 한쪽에 치우치지 않아야 되는 사람으로서 이 친구가 지금 사연을 보낸 친구가 너무 많이, 너무 자주, 너무 그렇게 얘기를 많이 했던 게 아닐까라는 추측을 좀 하게 됩니다. 왜냐면 저도 처음에 그러지 않았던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너무 자주, 너무 잦게. 그러니까 멤버들 방에도 사실 단톡 이제 뭐 재밌는 게 많이 올라와요. 근데 어느 순간 그냥 보고 답장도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찬열이가 좀 많은 것들을 올리긴 하는데 저도 이걸 보면서 약간 좀 반성하게 되는 느낌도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반대로 제가 친구한테 그냥 자주 이렇게 보낼 때가 있어요. 친구들 단톡방에. 근데 그 친구들도 어느 순간 답장을 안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 딱 적혀 있잖아요. 원래는 이러지 않던 친구라. 근데 이게 너무 자주 보냈던 게 아닐까라는 관점에서 제가 한번 보게 됩니다. 근데 자주 보내지 않았는데 이렇게 된 거면 그냥 거기서 이제 끝났다고 봐야 되는 게 <laughs> 맞지 않나. 그리고 이 친구가 바쁜 걸 수도 있긴 하지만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 사연을 보고 전 좀 반성하게 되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때요? 이렇게 되면 좀 많이 서운하고 약간 반대로 여러분들이 그랬던 경험은 있어요? 너무 자주 잦게 했는데 그냥 그때마다 100% 리액션을 해줘요? 어? 해줘요? 안 해줘요는 T 맞죠? 해줘요는 F 맞죠? 저는 잘 안 해줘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박수!
그 뒤에 뭐 사연이 더 있는데 뒤에 또 이제 준비한 것들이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애프터눈 티 타임은요 여기서 마치고요. 아직 감이 잘 안 오죠? 어느 타이밍에 박수를 쳐야 되고 어느 타이밍에 호응을 해야 될지. 자, 다음 코너 이제 제대로 파티를 열어보겠네요. 처음 시작은 약간 좀 잔잔하게 좀 시작을 해봤고요. 뭔지 아세요, 여러분? 알 리가 없죠. 제가 그쵸. 근데 알면 좀 대박일 거라고 생각해서 한번 물어봤어요. 자, 과자 파티 아니고요. 과자 파티 오픈합니다.
응? 과제 파티.
그쵸. 아니고. 네. 오늘 너네 큰일 났다. <laughs> 진짜로 큰일 났어. 자, 이거 해시태그가 백현아 과제하자 였잖아요. 과제하라는 말을 태어나서 저는 뭐 거의 많이 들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과제, 뭐 숙제는 많이 들어봤어도 과제는 뭐 많이 안 들어본 것 같은데 도대체 어떤 과제들을 저에게 주셨을지 아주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 너무 그 잔인한 거, 너무 그 막 미치겠는 거 그런 거 좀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응?
네? 해줘요? 또 나는 해달라고 하면 해주죠. 근데 이제 사전에 방지를 하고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하, 무서워요. 이걸 열기가 무서워요, 사실. 자, 첫 번째 과제 줘보세요. <laughs> 뭐 이런 거는 뭐 여러분들은 핸드폰 다 올렸어요?
네.
잠시만요, 잠시만요. 알겠어요. 아, 나 진짜 이거. 아, 인생 네컷 어떻게 찍는 거야? 뭐 이거요? 이거 그냥 따라할까요? 알겠어요. 서서 해야 되나? 앉아서 할까요? 어떻게 해요? 서서, 서서? 아, 서서, 서서 할게요. 소리 질러주세요. 소리! 자, 앉아서 할게요. 앞열만. 그렇습니다. 자, 서서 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 뭐 소품들을 사용해도 된대요.
오.
몽룡이를 들고 한번 찍어볼까요? 저거 첫 번째 너무 이상한 거 아니에요? 자, 한번 해볼게요.
아직 아니에요. 두 번째. 두 번째예요.
네.
세 번째예요.
네.
자, 네 번째. 네 번째예요. 땀나. 자, 네 번째. 자, 됐습니다. 오케이. 조금씩 타이밍을 찾아가고 있어요, 여러분. 아주 좋으네요. 좋아요. 아, 요거는 또 그래도 괜찮았다. 요건 좀 괜찮았어요. 자, 두 번째 과제 한번 보여주세요. 이거 알죠, 뭔지?
네.
자료 영상이 있대요. 자료 영상 한번 볼까요?
네.
그만이요. 잠깐만. 그만하세요. 꺼주세요. 네. 이거 해줘요?
네.
알겠어요. 자, 여러분들 집중하세요. 됐어요? 한 번 더 해줘요? 마이크? 알겠어요, 알겠어요. 네? 아, 거기 안 보여요? 그러면 이쪽으로 한번 하고 이쪽으로 한번 할게요. 알겠죠? 하나, 둘, 셋. 춤추러 갈래? 자, 여기 할게요. 춤추러 갈래?
메리들아, 너희 때문에 미치겠다. 자, 질문이 있네요. 이때 어떤 컨셉을 잡고 했던 건지, 이 짧은 몇 초가 이렇게 난리 날 줄 알았는지. 솔직히 전 난리 날 줄 알았어요.
오,
뮤직비디오 겸 뭐 이런 거 봤었죠, 여러분?
네.
그때 제가 중학교 때 이후로 처음 여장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좀 난리 날 수도 있겠다 생각했었죠. 아무튼 그랬습니다. 지금은 미니언즈 옷 입고 그렇게 하는 게 지금 거울이 없어서요. 사실 제가 <laughs> 어떤 얼굴로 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서
예뻐.
자신이 좀 많이 떨어진 상태예요. 괜찮아요?
네.
우리 2층에 있는 분들도 괜찮아요? 알겠습니다. 자, 세 번째 과제 한번 볼까요? 잠시만요. 리마인드 좀 할게요. 뭐 요거는 뭐 사실 AI 아니에요? <laughs> 시리 아니에요? 시리? 너를 만나면 눈물 차올라 바보 같은 나 아무 말 못해 말. 아, 아닌데? 맞아요? 말해줘. 아, 그니까. 이거 뭐야? 너를 만나면 눈물 차올라 바보 같은 난 아! 아무 말 못해 말해줘 Merry Merry Christmas 안녕 잘 지내는 거지. 오케이, 해볼게요. 잠깐만요. 오케이. 셋, 넷. 아, 다시 할게요. 다시. 하나 다시 할게요. 한 번만. 지워요, 지워요. 원곡자인데 이거 이러면 안 되잖아요. 한 번 다시 할게요. 일부러 틀려준 거야. 알죠?
괜찮았어요?
네.
아, 네? 한 번 더 해달라고요? 알겠어요. 한 번 더 주세요. 하이! 좋습니다. 사실 이게 틱톡에서 첫눈 챌린지가 시작되고 저는 1위를 할지 몰랐어요. 와, 다 우리 에리들 덕분에. 전 알아요. 우리 에리들이 야, <laughs> 우리 힘 좀 보여주자. 아, 우리 엑소엘도 너무 숨어 있었다.